설들 잘들 보내셨지요? 요거 제가 몇 번을 올렸던 아이인데 잼추고바. 와, 얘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보면 볼수록. 요 알맹이 뒤에 요 알맹이. 그리고 마라차라 우니차. 마라차라 우니차. 요즘 러시아 애들이 봉오리를 터트리기 시작했어요. 마라차라 우니차. 얘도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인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. 핑크. 꾸비돈. 꾸비도는 지금 피면서 마르면서 벌써 이렇게 다 마르고 한쪽에서는 피고 한쪽에서는 마르고. 이 아이가 마지판, 타 마지판도 또 이제 꽃을 피려고 얘도 지금 꽃대가 어마무시해요. 지금 하나, 둘, 셋 많이 따줬는데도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되는 것 같아요. 뒤에 꽃대 많죠. 마지판. 그리고 여기 14.21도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, 그리고 이 아이는 완전 대품 신부의 부케. 얘도 지금 사이즈가 어마무시한데 지금 18호분이 있거든요. 18호분. 지금 또 꽃 피려고. 여기 꽃대.
신부의 부케. 자, 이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저쪽으로. 얘는 시크글로리아. 시크글로리아도 지금 곧 터지게 생겼고, 오고, 아유, 얘도 제가 얘 진짜 몇 년째 키우고 있거든요. 이다피다. 이다피다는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아담해요. 이거는 스웨덴 제라늄인데, 이거는 제가 막 수형이 위로 막 크는 아이도 아니고 아담하게 꽃도 예뻐서 제가 좋아하는 아이예요. 이 아이도 좀 꽤 오래 키웠죠. 이거 작년에 삽목해서 여름날이에요. 아주 조그마한 삽목이로 여름 나서 지금 다시 이렇게 키워가지고 지금 꽃대 올리고 있어요. 얘도 꽃대 지금 많아요, 지금. 다 피면 되게 예쁘겠네. 그리고 아까 심세누리따 선물 받았어요. 자랑해야지. 모나베르사유. 와. 모나베르사유. 이게 제가 예전에 제라를 처음 봤을 때 어떻게 이렇게 예쁜 꽃이 있지? 아니, 꽃은 다 예쁘긴 한데 이런 꽃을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운다고? 내가 키워서 내가 볼 수 있다고? 거기에 제가 완전 홀딱 반했었어요. 그래서 진짜 미친 듯이 제라를 구하고 싶어서 키우고 싶어서 엄청나게 노력을 했었는데 <laughs> 요즘은 참 구하기 쉽죠. 요거 무명인데 뭐 같을까요? 무명이로 여름나서 지금 꽃대가 하나, 둘, 세 개 올라와 있거든요. 저는 대충 짐작이 갑니다. 이 아이가 누군지.
아주 몽글몽글 예쁘죠? 어떻게 이럴까? 꽃이 어떻게 이렇게 너무 귀여워. 제가 키웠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<laughs> 다나에 저번에 너무 예쁘게 봤는데 이번에는 좀 말랐어요, 꽃이. 다나에. 요 앞전에 폈던 다나에는 정말 정말 1도 나무랄 데 없이 정말 예쁘게 폈었기 때문에 네, 얘는 좀 피면서 이번에는 조금 피면서 마르네요. 이쁘죠, 그래도. 이거 다 쳤어요. 요거는 S숲, 요건 K제라예요. S숲. 또 피면서 가운데는 마르고 뜯어주고 그냥 이렇게 말라 있어도 예뻐서 일부러 안 뜯어주고 있어요. 봄노을도 드디어 터지기 시작합니다. 봄노을 색깔 너무 예쁘죠? 얘는 MD 듀엣. MD 듀엣. 귀엽네, 이것도. 그리고 또 무명이 두 분, 한 분, 또 한 분, 같은 아이 같아요. 잎도 그렇고, 이제 꽃이 피면 이분도 누구신지 알겠죠? 무명이가 많아요. 러시아 애들 중에. 얘도 무명이네. 얘도. 꽃대 실하게 올라왔죠? 얘도 무명이에. 참내 원. 설마 얘도 무명은 아니겠지? 얘는 마노리. 마노리. 마노리도 꽃 이제 피려고 하고.
제가 정말 좋아하는 라라앙드레 꽃대 올라왔습니다. 라라앙드레는 잎이 커요. 잎도 크고 워낙에 몸집도 커지는 아이라. 근데 그만큼 몸집이 커지면 커질수록 꽃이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 아이라 올해도 한번 또 보겠습니다. 이것도 지금 사이즈가 아이고 안 잡히네. 제가 지금 사이즈가 그닥 크진 않잖아요. 이것도 작년에 삽목해서 다시 키운 아이. 꽃대 왔죠? 여기서 찍으니까 이쁘네요. 아이고. 물 주다가 너무 예뻐서 카메라 들었어요. 저는 이제 마저 물 주러 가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